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부터, 새벽부터, 어제 밤 늦게부터인가요? 계속 지금 밖에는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출근하는데도 많은 지장이 있었겠고, 또 하루 종일 온다고 하는데 물론 일기예보는 바뀌기 때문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자, 오늘은 그 보훈부 장관, 그러니까 보훈처장이 보훈부 장관으로 승격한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실감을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의미부여를 하기 위해서 또 관심을 갖기 위해서 제가 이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보훈처장이 보훈부 장관으로 승격을 한다. 그러면은 어떤 일이 우리 보훈 가족에게 유익한 점이 발생하는지 그 내용을 여러분께 전하고 싶어서 오늘 방송을 합니다. 자, 이 내용은 이 개정안 발의는 이인선 의원이라고 여자분입니다. 이인선 의원이 국민회의 소속 이인선 의원인데 원래 대구 수성을 국회의원입니다. 자, 그런데 할아버지가 독립유공자래요. 할아버지가 독립유공자이기 때문에 이 국가유공자에 대한 애착이 대단히 많은 그런 우리 의원이신가 봅니다. 그런데 이제 저도 이제 이거 그 공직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 이런 발의도 해봤는데요. 이 개정안 발의한다는 것이 그냥 쉽게 쉽게 되는 게 아니고요. 많은 연구와, 왜냐하면 질문도 많이 받아야 되고, 많은 연구와 준비와 절차와 뭐 이런 것들, 또 협력과 이런 등등 여러 가지 그 조건들이 일단 다 소집이 되고 합류가 됐을 때 발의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남들이 질문하면 바로바로 꼭 개선해야 된다는, 꼭 이 부령으로, 그러니까 이 그 개정을 해야 된다는 당위성을, 누가 봐도 반대하지 않을 당위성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분은 여자분이 참 대단하십니다. 어쨌든 그래서 보훈 환경 개선의 원동력을 주기 위해서 보훈처장을 보훈부 장관으로 승격시키는데 개정안 발의를 한 분입니다. 자, 그럼 이 개정안이 되면은 또 이런 어려움이 질문이 있어요. 아니, 이건 국무회의에서 결정한 사항이니까 국회에서 거부하면 또 이게 무산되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을 한 사람도 많습니다. 많습니다. 맞습니다. 맞는데 또 여기에는 또 그 대책으로서 대통령이 거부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국무회의에서 결정이 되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거부권 행사하면 이게 진행이 확정이 돼서 진행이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일단은 어떤 점이 유익하냐? 우리는 이분들에게 이인선 의원에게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고 또 격려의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예를 들면 지난번에 전국 호환 버스 카드 한 장 그 호환을 하는데 2년이 걸렸어요. 2년. 그 이유는 독자적인 부령 발령권이 없어서요. 자, 그래서 지방행정지휘감독권도 없고 지방자치단체 관련 위임사무 부여권도 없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독자권이 없으면은 지방자치단체를 관리를 할 수가 없어요. 왜? 자격이 없기 때문에. 부령 발령권이 없으니까 자격이 없는 거죠. 또 지방자치 지휘감독권도 없어요. 처장은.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관련 위임 사무 부여권도 없어요. 자, 이게 이런 상황 갖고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겁니다. 일단은요. 그래서 그게 <clears throat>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가 없고, 그래서 이제 이 보훈처장으로서는 보훈 가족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좀 능력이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그래서 힘을 얻을 수가 없고, 또 더불어서 그 이제 추가로 이 세 가지 이외에도 이제 각부 장관들에게 협력을 요청할 수 있는, 왜냐하면 국무회의에 참석이 가능하니까. 물론 보훈처장으로서도 국무회의 참석을 했어요. 그러나 발언권은 없고 그냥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정도. 그러니까 장관들에게도 이게 서로와 공감대가 형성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거기서 지금 여기 세 가지만 나와 있지만 그 부수적으로 유익한 보훈 가족에게는 유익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원래 대통령이 공약, 그러니까 후보, 대통령 예비 후보 때부터 보훈 가족에 대한 관심을 지대하게 갖고 개선을 하겠다는 약속을 했고, 또 거기에 따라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보훈처장을 그러니까 국가유공자의 자녀, 국가유공자의 자녀로서의 또 실제로 국가유공자를 피부로 느끼는 그런 분을 보훈처장으로 임명을 했고, 또 그리고 지금까지도 잘 해왔고 열정은 있는데 늘 걸림돌이 돼요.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독자적인 부령 발령권도 줘야 되겠고, 지방 자치행정 지휘 감독권이 없으니까 얼마나 애로사항이 많은지 몰라요. 왜냐하면 지방행정자치단체장은 지휘권이 없는 사람이 얘기하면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립니다. 왜? 하지 않아도 되니까. 그 지방자치단체 이임사무 부여권도 없고 아무거 없어요. 그러니까 일이 그만큼 힘들어졌어요. 그런데 이제 이 세 가지 권한을, 대표적인 세 가지 권한을 부여받음으로써 이제 활발하게 자기가 의욕하는 모든 것들을, 더군다나 대통령하고도 이렇게 호흡이 맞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해서 우리 보훈 환경 개선에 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여러분께 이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이렇게 하면은 그게 처장이 장관 되면 지 봉급이나 올라가는 거지 뭐 우리한테 무슨 유익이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실까 봐서 제가 <laughs> 이거를 알려드립니다 지금. 그래서 독자적인 부령권이 있어서 지방자치단체를 관리할 수가 있고, 또 지방자치행정의 지휘 감독권도 있고, 지방자치 관련 위임사무 부여권도 있고, 이렇게 막강한 일단 권한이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는 처음에 이제 보훈처장 대하는 것을 뭐 얘기해도 해주고 싶으면 해주고 말고 싶으면 말고 무시해버려도 되는데, 지금은 이제 무시할 수가 없어요. 왜? 법적으로 권한이 있기 때문에. 권한이 있는 기관에서 지시를 하면 자치단체의 고유 업무 이외에는 정부 업무는 무조건 복종을 해야 됩니다. 지방자치단체의 고유 업무는 그들이 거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이 지방행정이라는 게 지방행정만 갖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중앙행정이 일단은 기초로 하고 그 아래서 지방행정이 있기 때문에 지방행정만 갖고는 지방자치단체를 일단 꾸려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지방행정 지휘 감독권, 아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 부령 발령권 뭐 이렇게 해서 이 권위 주니까 이제 열심히 더 열심을 가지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많은 이제 <clears throat> 아까 이인선 의원이나 아니면 지난번에 했던 그 의원님도 있고 해서 여러 사람이 이렇게 힘을 합해서 보훈 환경에 좀 개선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가 우리가 한번 이제 기대를 해보는 것은 적극적인 그 보훈처장, 그러니까 보훈부 장관이 이제 그분이 일을 하려고 마음먹으면 거의가 잘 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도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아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면요, 보훈처의 내년 계획도 이렇게 보면은요, 장기 계획도 보면 여러 가지가 지금 여러분께 어떻게든 같은 예산을 가지고 효과적으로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또 연구하고 뭐 갖가지 할 수 있는 것, 각 다른 장관들, 그러니까 다른 장관들에게도 일단 협력을 요청해서 보훈처의 도움을 받는, 아마 이렇게 적극적인 행정이 펼쳐질 것으로 봐서 여러분은 감히 좀 보훈 환경, 그러니까 보훈 가족의 환경 개선의 원동력이 되어서 여러분에게 좀 많은 혜택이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만이 지금까지 국가에서 그 어떤 사람이 이 지휘봉을 잡냐에 따라서 다르잖아요. 그분의 성격과 아니면 인간미와 아니면은 애정과 뭐 이런 것들이 갖가지가 다 합력해서 합력할 때 선이 이루어지는 거죠. 일단은 그분이 뭐 앉아서 장관이랍시고 다 앉아 있기만 하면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장관 직접 발로 뛰어야만이 또 이게 우리에게도 큰 혜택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기회가 있으면은 이런 분들에게 격려의 말씀을 해주신 것도 좋고요. 어쨌든 우리는 이 법이 개정돼서 보훈부 장관이 됐다는 그런 의미를 이제 우리는 이제 알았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앞으로 기대 한번 해보자 이런 뜻에서 오늘 방송을 드렸고요. 일단은 <clears throat> 이 격상하면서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께서 마구잡이로 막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예산이 뒷받침한다. 이제 딱 걸림돌이 하나 있어요. 예산 뒷받침이 돼야 된다. 예산 뒷받침이 안 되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물론 예산 뒷받침 할 때도 각부 장관들의 또 그 힘이 필요한 거죠. 그분들에게 협조를 받아서 아마 이렇게 확보하는데도 적극적인 노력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이제 이런 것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방송을 했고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제 점차 후퇴하는 일은 없을 거다. 보훈 행정이 앞으로 개선돼서 적극적으로 앞으로 나가면 나갔지, 지지부지 뭐 이렇게 이제 그렇게는 나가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이 행정이라는 게 이분이 그런 권한이 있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되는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그 환경이 바뀌려면 항상 항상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작품이 나오려면 또 그만한 시간, 우리도 또 우리 보훈 가족도 기다리는 인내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물론 가능한 한 좀 빨리 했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안 됐을 때는 또 이해하는 그런 마음도 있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무조건 좀 불만만 토로하고 하지 말고, 아, 이러이러한 애로사항, 이분이 적극적으로 이런 의욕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늦어진 것은 아, 또 이러이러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애로사항이 있구나 라고 이해도 해주셨으면 그분들이 힘을 내서 더 열심히 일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간략하게 보훈처가 장관으로 승격한 데 있어 의미부여를 여러분께 잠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 방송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비가 오는데 기분 전환하시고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